나도 굉장히 급해. 파워는 몰랐어. 알았어, 파워는 몰랐어. 알았어, 몰랐어. 산만하지 말고 급 더블 내지 말고.
이거 아까 성현이 뭐라 했더라? 뭐라고 했지? 걔
패드부터 날려버리기 전에 당장 와.
<laughs> 패드부터 날려버리기 당장 와. 오늘 공 몇 개? 오, 백 개! 잘 안 나네. 오, 돌아오는 그 비행기구나.
See, eh? How you doing, man? You hang out with them?
At U B C?
Oh, it was your roommate.
Yeah,
That's why.
Oh,
Oh, really?
근데 구명조끼 있으면 괜찮아.
해볼래, 이거, 이거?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박승현입니다. 성우야, 이거 뭐야? <laughs> 버리는 거야? 네 친구 건데? 성우 씨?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네, 나오세요.
<laughs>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네, 나오세요.
성우 따라가야 되겠다. 오늘 와서 뭐 했어요? 먹기만 하던데요?
제가 고기를 어? 어 내가 진짜 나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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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성우가 들고 오던데요? 제일 무거운 건 성우가 들고 오던 야채 들고 오시던데?
아닌데 아닌데 걔 지금 거기
에?
안 되긴 한데 나중에
아, 지금 드론이 안 돼서 지금 매우 속상합니다. 실력을 발휘해줘야 되는데
왜 안 되죠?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한마디 해주세요 드론한테. 힘을 내라고.
음, 슬픕니다 지금.
그런데 내가 운전이 미숙하거든? 맞으면 몰라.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냐?
아, 놀래라.
아니, 이거만
화각이 되게 넓다.
은근 좋아.
안녕하세요. <laughs>
분 십오 퍼센트부터입니다.
오늘의 오오티디 소개해주세요, 브이로그.
수동승 중인. 아, 오늘 옷은요, 추리닝 바지랑요, 아르체에서 샀고요. 이거는 한국에서 산 니트 반팔입니다.
다 해서 얼마죠? 이거 뭔지 알지?
어, 어, 어.
<laughs> 다 해서.
그 모자가 유튜브 있는데 그거?
How much?
어, how much, how much, how much?
이거 해서 한 이십만 원 살짝 안 됐어요.
얼마?
십...
오늘의 <laughs> 다 해서 얼마죠?
오늘 후드티 육만 원? 어, 바지 어, 이십오 불. 안에 옷 아디다스 이게 좀 비싸요. 이게 한 오만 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합은 한 십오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오, 십오만 원의 남자. 안녕하세요.
어, 여기, 여기에 있는 언니를 찍어봐.
바꿔야 되지 않을까? 한쪽이 너무 길이가 너무.
아, 좀만 좀만 있다가.
<laughs> 이렇게 뭔지 알지? 자체, 자체 드론.
이런 반응 원했어요?
아니요.
이거는 굽는 게 아니라 튀긴다고 하는 게 맞는 건가?
나 찾았어.
아까 너가 했던 그 명대사 뭐였지? 그거랑 똑같은 걸 찾아냈어, 내가. <laughs> 너랑 말투 똑같지?
목소리, 말투, 이 속도 모든 게 그냥 그냥 김용명 그 자체.
어, 모든 게 똑같아.
아, 이게 잘, 잘 같긴 했는데. 굉장히 습하니까 파워 냉방으로 틀어. 아, 동일 인물.
아니.
몰라. 물어봐 달라 그래서.
아, 한국 이름. 왜?
아! 어디 찍어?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 진짜.
우가, 우가.
야, 고기 고기 가져가세요. 고기. 이 라면 한 번 되겠는데?
라면 좀 세지만.
네, 안녕하세요. 네. 진짜 한 하나 사면 진짜 한 봉씩 들어가는 것 같은데?